왜?
여기로 가지 말고 저쪽 문 열고 들어봐요.
응.
아까부터 계속하고 있는데. 아, 오늘 뭐 음, 한국경제티비 이천이십오 년도 유월 이십이일자 기사, 변화에 대응 못하다 결국 중국에 밀렸다. 이 중국에 밀릴 수밖에 없는 것이 뭐 노동법, 노란 봉투법, 무슨 뭐 기업 죽이기 상법 뭐 이런 것들이 예, 우리나라 어, 기업들의 발목을 잡는데, 중국에서는 무슨 뭐 사 점 오 시간제를 하고 있는데 거기는 시간 뭐 일주일에 뭐 여섯 시간을 다 하고, 예, 국, 국유 국가 기업이 많을 뿐더러 모든 뭐 보조금을 주, 주고 이런 데서 우리나라 기업들은 경쟁을 못 한다는 거예요. 뭐 노동자들이 뭐 발목 잡고 이런 짓을 안 하니까. 그러니까 경쟁력에서 벌써 중국한테 뒤져서 중국 철강이 우리나라 들어와서 덤핑해버리고 그러잖아요. 이것은 정치에서 잘못됐다고 나는 봐요. 여야 정치인들이 뭐 비상계엄이나 줄탄핵으로 나라가 무정부 상태에 있을 때 기업들은 다른 나라하고 정상적인 선상에서 경쟁을 못했다는 거예요. 그 나라들은 이미 국가적인 차원에서 다 그것을, 그 문턱을 낮춰서 만약에 일본이 백만 원으로 가지고 시작한다면 우리, 우리나라 기업들은 백이십으로 시작하니까 벌써 경쟁에서 뒤져, 뒤져서, 뒤져 있다는 거예요. 정부가 할 수 있는 여야가 쌈질하느라고 이렇게 기업을 다 죽였어요. 우리나라 기업을. 에, 지금 한국경제티비가 이천이십오 년도 유월 이십삼일자 기사로 글로벌 원유 운송 요충지 호르무즈 봉쇄 위기, 이것이 지금 우리나라에 큰 음, 충격을 가져올 수 있죠. 앞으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정치 잘해야 됩니다. 기업 죽여놓고 뭘 하겠어요. 미국이 이란의 핵시설을 공격해서 이스라엘과 이란 간의 전쟁에 직접 개입하면서 어, 이란이 세계 주요 원유 수송선인 호르무즈 해협 봉쇄에 나설 것이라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기름값 올라가면 전부 모든 생필품값 올라가잖아요. 기름 없이 어떻게 공장이 돌아갑니까? 호르무즈 해협 길이가